우리는 성경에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에 대한, 성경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고, 그리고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 성경에 기반으로 해서 하나님은 누구신가, 이거를 조금 다른 말로 신론이라고 하죠. 하나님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우리는 이야기를 들었고, 또 인간에 대해서, 인간은 도대체 무엇인가, 그래서 이거를 다른 말로 인간론 해서 인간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인지도 우리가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지만 죄로 인해서 부패하고 타락하여져서 완전히 구원을 받기에 무능한 죄와 허물로 죽은 하나님의 형상이 있으나 망가진 그러한 인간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는 말씀을 들었고요. 자, 그리고 오늘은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일을 하셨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몇 주 동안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이제 다른 말로 기독론 또는 그리스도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그 예수님에 관한 주제는 이거예요. 꼭 예수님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인가? 동일하게 이것이 겹쳐져 있는 질문이기도 한데, 예수님은 꼭 사람이 되셔야 하는가라는 그 이유도 아마 이 질문 속에 다 이렇게 결합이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누어 볼까 합니다. 먼저 간략하게 본문의 좀 이해를 살펴보면 4절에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구원 얻기를 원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이 말씀이 보편 구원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다라는 그 말이 아닌 것은 우리가 알고 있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이 세상 모든 사람이 구원받지는 않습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의 도덕적인 뜻, 하나님의 바램, 하나님의 두 가지 뜻 중에 한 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나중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어쨌든 오늘 우리 여기 본문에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요, 인류가 타락했고 비참해져 있고 멸망과 심판이 앞에 놓여 있는데, 하나님은 이 사람들이 구원을 받기 위해 원하시고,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누구를 보내셨느냐? 오늘 중보자를 보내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핵심인 거죠. 그러니까 모든 멸망 가운데 빠진 인간들, 죄의 비참함 가운데 있는 그 인간들에게 구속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지금 본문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소요리 20문을 좀 볼까요? 목장 모임 때는 21문을 읽으면 돼요. 우리 20문을 한번 읽어봅시다. 내가 물어볼게요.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멸망하게 버려두셨나요?
이는 저희를 죄의 상태와 비참함의 상태에서 건져내어 구원의 상태에 이르려 하심입니다. 구속자로 말미암아. 자, 굉장히 어려운 말이 많이 나오죠. 뭐 여기서 기뻐하신 뜻, 영원전, 몇몇을 선택, 뭐 언약의 관계, 이거 굉장히 어려운데 이런 건 이제 나중에 우리가 좀 살펴볼 거고요. 오늘은 기억할 거는 언약과 구속자를 주셨다. 구속자라는 말만 좀 생각을 해뒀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구원의 언약, 이거를 이제 은혜 언약이라고 하는데 구원의 언약을 우리에게 세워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구원의 언약을 성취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가져다 주실 건데 그 성취하는 자가 누구냐? 바로 구속자라는 거예요. 그 구속자를 오늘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이 이 20문의 포인트인 거예요. 구속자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말씀처럼 여러분, 한 사람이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서 모든 인류가 다 죄에 빠졌어요. 여기서 한 사람은 누구예요? 아담이죠. 아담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서 내가 순종하면, 선악과를 먹지 않으면 영원한 생명을 주리라 한 약속이 아담을 대표로 해서 모든 인류에게 약속이 되었었는데 아담이 그것을 어겼다라는 거죠. 그래서 온 땅에 사망이 들어왔고, 그러나 이제는 새로운 언약이 생겼는데 그 언약이 뭐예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 새 언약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리고 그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 새 언약에 약속된 생명이라는 선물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옛날에 옛 아담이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구속자, 새로운 아담으로 말미암아 자기 백성을 언약 백성으로, 은혜 언약으로 구원받는 상태로 반드시 이끌어 들이실 것이라는 약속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언약을 성취할 자가 누구냐? 그 구속을 성취할 자가 누구냐? 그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뭐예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서 증언했듯이 예수님 외에 어떠한 이름도, 구원받을 만한 어떠한 이름도 주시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구속자로 주셨는데 예수님 외에는 주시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우리에게 구원을, 구속자를 주신 것은요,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다른 종교는 어때요? 다른 종교는 너희가 스스로 구원의 길을 발견하라 해요. 너희가 고행을 하던, 뭐 자기 몸을 해치던, 무슨 선한 일을 하던, 너희가 열심히 신의 경지에까지 올라오라가 이것이 일반적인 종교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구원의 방식, 은혜 언약이라는 구원의 방식을 정하시고, 그리고 구원받은 백성을 만드시고, 또 그것을 이루어낼, 성취할 구속자, 구원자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구원은 오직 은혜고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인간론에서 배운 것과 같아요. 왜요? 인간은 전적으로 죄 때문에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했기 때문에, 선을 행할 능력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스스로의 구원을 위해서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러한 인간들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오늘 구속자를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뭐다? 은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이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사망의 권세에서 사로잡혀서 비참한 가운데 살다가 죄로 인한 여러 가지 고통으로 겪으며 그냥 살다가 죽을 인생으로, 사망으로 끌려가는 인생으로 두지 않으시고 사도행전의 말씀처럼 새롭고 산 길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구원받는 길을 우리에게 여셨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종교개혁의 말처럼 뭐예요? 오직 은혜라는 말을 우리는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심, 구속자를 주심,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성육신 하셔서 우리에게 오시는 것은, 그것은 여러분 최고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은혜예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사랑하기 위해서 그 사람과 동일시 되는 것은요, 그거는 굉장히 큰 사랑이에요. 그 사람과 동일시 되는 것은요, 그럴 필요가 없음에도 내가 이 사람과 동일시 되는 것은 내가 이 사람을 그만큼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와 같은 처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4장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한결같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절대로 우리와 한결같이 되어서는 안 되는 분이신 거예요. 그런데 한결같이 되으셨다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치 이거예요. 여러분, 내가 바퀴벌레를 너무나 사랑해서 우리가 바퀴벌레가 된 것보다 더한 거예요. 바퀴벌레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없어요. 그런데 내 존재 자체를 바퀴벌레로 바꿔놓는 거예요. 바퀴벌레가 너무나 사랑스러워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이러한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에 제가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요. 물론 아이를 낳기 전에도 우리 어머니가 고생한 사실을 저는 알고요. 그래서 늘 어머니에 대한 안타까움과 어머니에 대한 긍휼한 마음이 늘 있었어요. 그런데 아이를 낳고 나니까 그것이 좀 더 깊어지고, 그래서 이전보다 부모님에게 더 잘하려고 하는 모습이 저한테 있어요. 한 번은 이제 우리 딸을 낳고 첫째가 처음으로 고열이 난 적이 있어요. 40도 막 41도 이렇게 올라갔을 때 새벽에 일어나서 애를 안고 세브란스 병원으로 갔어요. 그리고 하루 종일 또 애가 아파서 퇴근하고 또 밤에 저녁에 또 세브란스 병원을 또 왔다 갔다 했어요. 그러니까 뭐 지금은 이제 워낙 자주 <laughs> 있는 일이고 이제 둘째도 키우다 보니까 이제 별로 놀라진 않았는데, 첫째 때 첫 번 그런 마음은 좀 되게 마음이 많이 무겁고 두렵기도 하고 떨리기도 해요.
괜히 걱정되고 애 잘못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런데요, 그때에 내가 아이를 데리고 갔다 왔다 하면서 내 마음속에 드는 어떤 생각 때문에 굉장히 먹먹한 적이 있어요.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나는 아내도 있고요. 그래서 나 혼자 하지 않고 아내랑 같이 병원을 가도 돼요. 그리고 차도 있어요. 어쨌든 굴러가는 차도 있고요. 그리고 병원비 낼 돈도 나한테는 있어요. 그래서 병원 가는 일이, 아기가 아프긴 하지만 병원 가는 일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너무나 쉬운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 어머니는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는, 우리 아버지라는 사람은 술고래였고 바람둥이였어요. 집안에 신경을 쓰질 않았어요. 집에 들어오는 것 자체, 집에 들어오지를 않았어요. 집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자기 자녀한테 관심이 없는 거예요. 집은 아버지가 그러니 뭐 집이 부유했겠어요? 당연히 가난해서 병원비를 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매일 어머니가 병원 선생님한테 외상으로 해달라고 매일매일 빌고 조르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 병원 아직도 이름이 생각나. 신영의원이라고 삼양시장에 있는, 지금은 없어졌어요. 내 머릿속에 이러한 그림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어느 날 내가 열이 펄펄 나는데 어머니가 나를 들쳐업고 우리 누나가 혼자 있으니까 문에 밖에서 문을 걸어 잠궜어요. 단칸방에서 사니까. 걸어서 잠그고, 그리고 어머니는 산동네에서 나를 업고 뛰어내려오면서 병원으로 가는 그 모습이, 밤에 한밤중에 병원으로 가는 그 모습이 지금도 내 머릿속에 그림으로 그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나는 돈도 있고 차도 있고 아내도 있는데 우리 엄마는 돈도 없고 남편도 그 모양이고 차도 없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내 애를 병원으로 데리고 가는 과정, 그 상황 속에서 내 마음을 이렇게 먹먹하게 만들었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 같은 부모의 입장에 서니까 내가 더 어머니를 더욱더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더욱더 부모님을 더 잘 돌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부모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부모가 되어야 내 부모의 마음을 알아요. 여러분, 같은 처지에 되는 것, 같은 처지에 되는 것이 너무나도 큰 사랑인 것이에요. 성육신은 그래서 여러분 사랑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인간의 연약과 인간의 모든 고통과 아픔과 슬픔을 당하시는 입장에 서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동정하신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고통과 우리의 모든 아픔을 다 겪으셔서 우리와 같은 입장이 되셨기에 그는 실로 우리의 위로자가 될 수 있는 거고, 그는 실로 우리를 참되게 사랑하실 수 있는 거고, 그에게 실로 능력이 있는 것이에요. 왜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예수님께서 내가 너의 아픔과 내가 너의 처지를 다 안다는 것만큼 힘이 되는 말이 없어요.
내가 여러분들의 처지를 안들 한자라도 해결해 줄 수는 없어요. 그렇죠? 내가 여러분들의 회사의 어려움, 공부의 어려움, 즉 시험을 봐야 되는데 그 시험의 어려움, 그걸 알면 그래 힘들겠구나 라고까지는 내가 할 수 있지. 그러나 나는 도와줄 수 없어요. 그러나 인간의 모든 고통과 아픔을 겪으신 예수께서는 분명한 위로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돕는 중보자가 되시기에 충분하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성육신은 뭐다? 은혜와 사랑이다 라는 것이에요. 바라기는 여러분, 이 은혜와 사랑을 깊이 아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냥 어렸을 때부터 배웠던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셨대가 아니라 정말로 그 예수님의 오신 그 사랑이 어떠한지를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예수님이 사람이 되심이 내게 얼마나 위로고 내게 얼마나 소망이고 내게 얼마나 능력인지를 날마다 깨닫고 붙들고 그 예수님 붙들고 이 세상을 담대히 살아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또 한 가지 질문을 던져요. 근데 오시면 됐지 왜 굳이 사람으로 오셔야 되는가? 예수님은 왜 도대체 사람으로 오셔야 합니까? 그것은요, 인간이 죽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의 죄의 대가는 죽음인데 그 죽음을 처리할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하지 못했던 순종을 다 해결해야 되는데 그러할 사람이 누가 있느냐? 예수님이 사람이 되시는 일밖에 답을 찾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구속의 방식, 그 은혜 언약의 방식은 대속이라는 거예요. 대속. 그럼 대신 죽어야 되는 사람이 분명히 필요한데 그분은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모든 인간은 다 죄로 인해서 부패했기 때문에 자기들의 죄를 해결하기도 어려운 판에 남을 위해서 죽는 일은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죄 없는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게 누구예요? 예수님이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 이유라는 사실이에요. 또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의 대속이 영원한 효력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 사람의 피로 갖고는 되지를 않아요. 히브리서에는 뭐로 말해요? 짐승의 피로는 잠시 가릴 뿐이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피로는 잠시 가릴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이신 그 예수께서 사람이 되셔서 흘리신 피는 영원한 효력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이 되셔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가 겪는 모든 고난과 고통을 다 겪으셨기에 예수님은 사람이 되셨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담당하셨기에 예수님은 사람이 되셨어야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그래서 모든 고통을 다 겪으셨고, 그래서 모든 순종을 다 하셨고, 우리가 해야 되는 것, 우리가 받아야 되는 모든 것들을 다 대신 이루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를 충분히 구속할 수 있는 그 구속자는 그래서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이셔야 돼요. 왜요? 왜 하나님이셔야 됩니까? 죽음의 권세를 깨고 이기셔야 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고난과 고통과 모든 인간이 할 수 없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이기셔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셔야 하는 거예요. 바울의 말처럼 예수님이 죽으신 것으로만 끝나면 구원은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어요. 그냥 죽으신 것으로만 끝이 나면 그냥 그게 다예요. 그러나 부활하셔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게 되듯이 예수님은 그래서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요? 죽음의 권세를 이겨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것이라는 거죠. 왜 구속자는 사람이면서 하나님이셔야 합니까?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 그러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죽으셔야 했기 때문에, 또 우리를 위해서 사셔야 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람이면서 하나님이셔야 하는 것이에요. 인간으로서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시고 하나님으로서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셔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구원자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 일을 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도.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래서 늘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강조하는 본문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하나님, 신성이죠. 자기 피, 인성이죠. 늘 하나님의 신성과 인성을 강조하는 본문이 성경에는 그렇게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어야 할 진리는요, 우리가 믿어야 할 예수님은 뭐 치료자 예수님, 뭐 우리를 도우시는 예수님, 뭐 그것도 좋아요. 그런데 가장 근본적인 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믿느냐? 예수님은 사람이시며 하나님이신 예수님으로 믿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의 좋은 참친구, 이것도 좋아요. 그러나 이전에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은 사람이면서 영원하신 하나님, 참 사람이시면서 참 하나님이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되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교회 역사 속에서 계속 이거는 부정되어 왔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인성을 부정해요. 예수님은 그냥 사람처럼 보였을 뿐이야. 사람처럼 보였고 그냥 처음부터 사람이 아니었어. 하나님이었어. 인성을 부인하는 경우, 초대교회부터의 싸움이에요. 반대로 신성을 부정하는 경우, 예수님은 사람이었는데 그가 십자가를 지고 죽어서 하나님이 가상하게 여겨서 하나님으로 등극시켜 주었다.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하는 이러한 사상들은 초대에서부터 지금까지, 기원전 1세 아니 1세기 시대부터 지금까지 있던 일이라는 거예요.
오늘날도 동일하게 예수님을 도덕교사로 봐요. 오늘날도 동일하게 예수님을 4대 성인으로 봐요. 조금 우리보다 나으신 분, 모범으로 우리는 그렇게 판단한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참 사람이시면서 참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을 얻는 우리의 신앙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이면서 완전하신 하나님, 반신 반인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어느 때는 신성이었다가 어느 때는 인성이었다가 어느 때는 하나님이었다가 어느 때는 사람이었다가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언제나 사람이시면서 하나님이셨어요. 분할이 되거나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이 분할되거나 또는 분리되거나 구별되거나 둘이 섞여서 혼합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예수님의 한 인격 안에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은 완전함을 가지고 있고 그것은 서로 연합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살아계실 때 인성으로 슬픔을 느끼셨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피곤을 느끼셨어요. 인성을 따라 피곤을 느끼셨고 인성을 따라 배고프셨고 주무셨어요. 인성을 따라서 모든 것을 모른다고 하셨고 인성에 따라 죽으시고 저주를 받으셨어요. 그러나 신성에 따라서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기적을 베푸셨고 그리고 바다 위를 걸으셨고 그리고 사단의 머리를 깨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분이시라는 거예요. 지금도 인성을 따라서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시지만 신성을 따라서는 우리 모두와 함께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인간이신 우리의 구속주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믿는 바는 반드시 이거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로마 카톨릭이 주장하듯이 성모 마리아가 우리의 중보자가 아니에요. 여러 성인들이 우리의 중보자가 아니에요. 오직 우리의 중보자는 참 사람이면서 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의 존재를 믿음으로, 우리는 그의 사역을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것이에요. 이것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의 존재와 사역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이에요. 예수님의 존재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인성을 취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이 진리를, 그래서 우리는 이 진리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이 왜 중요합니까? 그것은 우리 구원의 문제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바라기는 여러분, 오직 우리의 구속주는요, 예수님만 되세요. 그는 완전한 사람이며 완전한 하나님이신 유일한 우리의 중보자가 되십니다. 여러분, 이 일을 믿는 일에 뒤처짐 없이 굳게 믿고 구원의 믿음을 소유하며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결론을 맺을게요. 인간의 비참함을 해결할 방법은 구속자에 의한 은혜 언약뿐입니다.
구속자의 사역, 구속자의 대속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예수 하나님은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구속주가 어떠한 분인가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를 어떠한 분으로 믿는가는 대단히 중요한 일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도덕교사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성인이 아니죠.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을 우리는 굳게 믿어야 돼요. 바라기는 이 믿음에 흔들리지 말고 우리 구속주 되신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